자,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신 좋은 날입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179장 우리 같이 하시겠습니다. 찬송가 179장입니다. 주 예수의 강림이 가까우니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179장입니다. 주 예수의 강림이 가까우니 저 천국을 얻을 자 회개하라. 주 성령도 너희를 부르시고 무천사도 나와서 영접하네. 주 예수님 너희를 찾으시니 왜 의심을 하면서 오지 않나. 온 세상 죄 담당한 어린 양은 죄 많은 자 불러서 구원하네. 이 세상이 즐기는 재물로는 내 근심과 고초를 못 면하리. 또 숨질 때 위로를 못 얻으며 저 천국에 갈 길도 못 찾으리. 내 아버지 주시는 생명양식 다 배불리 먹고서 영생하라. 곧 의심을 버리고 주께 오면 그 한없는 자비를 힘입으리.
아멘. 자, 우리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성경 말씀 시편 94편입니다. 시편 94편 같이 우리 7절부터 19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시편 94편 7절부터 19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야곱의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나 지혜로울까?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뭇 백성을 징벌하시는 이 곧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이가 징벌하지 아니하시랴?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아시느니라. 여호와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이런 사람에게는 환난의 날을 피하게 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평안을 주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심판이 의로 돌아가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가 다 따르리로다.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행악자들을 치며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악행하는 자들을 칠까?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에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같이 읽겠습니다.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시편 94편인데요. 보면은 그 악인들이 아주 그 활개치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그 보응, 하나님의 심판, 이것을 간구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1절, 2절에 보면 하나님께 지금 간구하는 내용이 나오죠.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비추소서. 또 2절에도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일어나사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 지금 그 하나님에 대해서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세계를 심판하시는 주여, 그래가면서 하나님의 보응과 심판을 지금 이렇게 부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
이 교만한 자들, 이 사람은 악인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악인들을 지금 교만한 자들하고 같이 똑같이 지금 표현하는 거죠. 이 모든 거스림과 그 악, 이것의 근본에는 교만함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무시하고 자기가 제일이다라는 자기 중심적인 생각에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들도 무시하고 사는 사람들, 그렇죠? 그 사람들을 교만한 사람들, 악인이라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악인들이 뭐 안하무인으로 완전히 지금 판치는 세상입니다. 3절에 보면 그들이 개가를 부른다 그랬습니다. 잘 나간다 이거죠, 아주. 그리고 4절에 보면 그들이 마구 짓거리며 오만하게 떠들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다 자만하나이다. 뭐 죄악을 행하면서도 자만해가지고 아주 마구 짓거리고 오만하게 떠든다 그랬습니다. 이 악인들의 특징이 뭐냐면 겸손할 줄 모르고 자기들의 악함이 악하다는 것을 아는지 모르는지 전혀 그거에 구애를 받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오만하고 마구 짓거리고 떠들고 자기들끼리 킬킬거리고 낄낄거리고 그러면서 거침없이 주거니 받거니 해가면서 악을 도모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악을 행하고 그러는데도 보면 계속 잘 나가는 것 같아요. 보면 아주 모습이 좋습니다. 개가를 부르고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그렇게 굽니다. 뭐 두려울 것도 없고 부러울 것도 없고 누구 의식할 것도 없고 악에 젖어서 사는데 뭐 멀쩡해 보입니다. 그 사람들이 하는 일들을 보면 5절 6절에 보면 백성들을 짓밟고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를 죽이고 뭐 힘없는 사람들을 대놓고 멸시하고 죽이고 그런 일도 서슴지 않는 거죠. 그리고 20절에 보면 그 사람들은 옳고 그름에 대한 뭐 기준도 없습니다. 재판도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적당한 구실로 뻔뻔하게 재판도 굽게 한다. 그리고 21절에 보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고 죽이려 한다. 오히려 그 사람들 잘못됐다, 의를 주장하고 공의를 주장하고 이런 사람들을 박해하고 피 흘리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아주 못된 사람들이죠. 그런데 자기들끼리 오만하고 자만하고 크게 떠들고 막 자기들끼리 좋아라 하면서 악을 뭐 행하는데 서슴지 않습니다. 그래가면서 이 사람들은 보면은 양심의 가책도 안 받는 것 같아요. 보면 7절에 보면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며 야곱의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뭐 우리가 이 정도 해도 뭐 하나님이 어딨어, 하나님 못 봐, 괜찮아, 그냥 우리가 힘이 있으니까 마음대로 해도 돼, 뭐 이렇게 하는 거죠. 서슴없이 악을 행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시편 말씀은 그 사람들이 그렇게 서슴없이 악을 행하고 마음대로 살고 개가를 부르고 그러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심판하시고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히 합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고 계시지 않는 것 같지만 악인들의 악행을 다 보고 듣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악인들의 악행에 대해서 반드시 갚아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눈이 멀어가지고 악한 사람 그리고 선한 사람 구분을 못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 사람들의 행실과 마음의 생각도 아시면서 그 행한 대로 갚아줄 날이 분명히 있다. 그러니까 심판이 있다라는 거죠. 심판은 반드시 있다. 시간 문제다. 언제 어떻게 행해지느냐인 거지. 악인들의 악행과 의인들의 그 선행에 대해서는 거기에 맞는 보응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에 악한 사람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 한 사람들을 꼽으라 하면은 그 사무엘 시대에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입니다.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이 홉니와 비느하스였죠. 이 사람들은 성경에 아예 그냥 방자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 아주 방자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자기 아버지가 제사장이니까 눈에 보이는 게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전의 제물들을 자기들 마음대로 고기 중에서 제일 좋은 거를 막 격식도 안 따지고 고기 중에 제일 좋은 거는 자기들이 다 챙기고, 그리고 성전에서 막 음행을 일삼고 아주 방자한 그런 아들들이었습니다. 그 자식들이 결국은 어떻게 됐죠? 전쟁터에 나가가지고 한날 한시에 전쟁터에서 죽었습니다. 그 늙은 엘리 제사장은 이제 전쟁 소식을 기다리고 있다가 그 소식을 듣고 충격받아가지고 그만 고꾸라져서 죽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 부자가 그냥 하나님의 심판으로 한날에 그렇게 죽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제사장의 아들이었지만 하나님에 대한 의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의 악행을 다 보고 있다가 갚아주신 거죠. 하나님은 악인들의 악행을 보고 계신다. 9절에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그렇죠?
보고 듣고 계시다가 10절에 보면 징벌하신다. 뭇 백성을 징벌하시는 이 곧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이가 징벌하지 아니하시랴. 갚아주신다. 그렇죠. 보응하신다. 우리 1절, 2절에서 본 것처럼 복수하시는 분이시다. 그렇죠. 사람들의 생각까지 다 아시고 마음으로 지은 죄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는 보고 계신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하나님 앞에 복된 사람이 누구냐? 그저 그 사람들의 생각과 행실이 어떻든지 간에 그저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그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나쁜 행실에 대해서 징벌을 받고 교훈하심을 받는 자들이 복된 자다라고 얘기합니다. 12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자꾸 곁길로 가는데 그냥 가만히 있고 그냥 뭐 알아서 해라, 이거 좋은 게 아니다라는 거죠. 징벌은 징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최후의 심판이 아니라 바로잡기 위해서 벌을 주는 것을 말합니다. 교훈하심은 가르침이죠. 가르침. 그러면 안 된다. 너 계속 그렇게 살면은 안 좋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행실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서 가르침 받고 우리의 행실이 곁길로 갈 때에는 적절한 징계 받는 것이 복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신다라는 거죠. 악인들이 징벌받지 않고 그저 이 교훈하심을 받지 않는 것, 그것 안 좋은 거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자녀가 곁길로 갈 때 방관하면은 그건 좋은 부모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자를 적절히 징계하신다. 아들이라 징계하신다라고 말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런 징계와 그 말씀의 교훈을 통해서 심판을 피하게 하시고 평안 가운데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13절에 이런 사람에게는 환난의 날을 피하게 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평안을 주시리이다. 그렇죠? 최후의 심판을 면하고 오히려 그때그때 고침을 받아가지고 평안과 온전함 가운데 살게 해주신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그저 멀리 떨어져서 우리를 방관하시는 분이 아니시다. 자기 백성과 악인들을 정확히 보시고 그에 맞게 보응해 주십니다. 자기 백성들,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들은 지켜주십니다. 보면은 보호해 주십니다. 14절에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22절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요새시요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석이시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요새가 되시고 반석이 되셔서 우리를 그렇게 보호해 주신다. 그리고 필요한 때에 우리에게 도움이 되십니다. 17절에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로다. 시로 때로 우리 마음속에 힘 주시고 보호해 주신다. 우리 18절 19절 여러분 오늘 말씀 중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18절 19절 한 번만 더 읽으시겠습니다. 18절 19절 시작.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할 때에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그렇죠? 주님께서는 우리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신다. 내 발이 미끄러진다고 할 때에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그렇죠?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미끄러지기도 하고 실수할 일도 있고 때로는 흔들리기도 하고 그런데 그때 우리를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인자하심으로 붙들어 주신다. 또 19절에 보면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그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해 주신다. 그렇죠? 의로운 사람들에게는 그런 의로운 그런 보호와 인도하심, 지켜주심을 통해서 끝까지 인도해 주신다. 악인들은 어떻습니까? 23절에 보면 그들의 죄악을 그들에게로 돌리시며 그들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끊으시리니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그들을 끊으시리로다. 죄악을 그들에게 돌리실 것이다. 그리고 그들을 끊으실 것이다. 끊으시리니 이 표현이 지금 두 번이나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그냥 보통 살기에는 악인과 선인이 섞여서 살고 둘 다 차이가 없는 것 같지만 그들의 사는 속 내용과 그리고 결국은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그렇죠? 죄악에 대해서 보응하시고 악인들을 끊으신다. 악인은 결국 미래가 없는 것입니다. 시한폭탄하고 똑같은 거예요. 언제 터질지 모릅니다. 이 세상에서 터지지 않으면 결국 하나님 앞에 심판 때에 결정적으로 터지겠죠. 시편 기자가 느꼈던 것처럼 우리도 악인이 의인이 섞여 사는, 어떻게 보면 악인들이 더 득세하는 것 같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뭐 저 사람 보니까 참 저 사람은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 개념도 없는 사람인 것 같은데 그 악인들이 오히려 더 큰 소리치고 뻔뻔하고 잘 되는 것 같은 그런 것을 우리 너무 많이 봅니다.
뭐 서슴없이 악을 행하면서 양심의 가책도 없어요. 득의 양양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러한 모습에 실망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악행과 오만함을 다 기억하시고 갚아주실 것입니다. 끝내 심판하실 것입니다. 악인은 미래가 없습니다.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이, 그렇죠? 그렇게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기 백성은 지켜주시고 곁길로 가면은 바로 잡아주시고 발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잡아주시고 근심이 있을지라도 우리 영혼에 기쁨을 주시고 산성과 요새가 돼 주십니다. 악한 세상에서 살지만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우리 그 주님과 동행하는 가운데에 늘 평안과 기쁨이 가득하고, 그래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우리 삶의 내용이 복과 은혜로 꽉 찰 뿐 아니라 심판 때에도 우리 인정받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악인을 보지 말고 끝내 보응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 때에 우리 인생이 참으로 복된 그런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악한 사람들이 득세하고 개가를 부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보응하심과 그런 것을 노래한 우리 시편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악인의 잘됨, 악인의 강포함, 그런 것들 가지고 우리가 상처도 받고 하지만 그들은 결국 멸망할 것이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쓰러질 것을 알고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도움을 삼으며 의지를 삼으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에 우리의 삶이 이 세상에서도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우며 또 심판의 자리에서 우리가 마땅한 보상을 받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기 모인 모든 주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더 깨달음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그 기쁨을 주시고 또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기쁨과 은혜와 능력이 삶 가운데 충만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